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2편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신 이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시편 22편 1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고난에 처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구하는 기도로 채워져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올린 고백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아닙니다. 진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자비를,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며 그의 절대적인 사랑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에 처했을 때 주의 은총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 고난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오직 구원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을 때 우리는 고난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다윗은 고난에 처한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오랫동안 기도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오랜 기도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랜 기도도 힘이 들지만 응답이 없으면 더욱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하나님께 반복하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성도의 기도에 응답하시지만 그 응답의 시기는 하나님만이 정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무 때나 과일을 먹을 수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제철이 아니고선 과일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수박을 먹기 위해서는 여름을 기다려야 하고 사과를 먹기 위해서는 가을, 겨울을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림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다윗은 조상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곤고한 가운데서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아버지께서 그를 자신을 수치당하도록 내어버려 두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성도들에게 고난이 임할 때 그때는 축복의 기회로 여겨져야 할 것입니다. 고난은 축복이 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새벽이 가까울수록 어둠은 더욱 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어제가 힘드셨습니까? 오늘은 축복의 하루가 예비되어 있음을 기대하시며 오늘 아침을 힘차게 시작하실 수 있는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